좀 열두 시쯤? 일단은.
오케이.
음.
네, 저희는 barrack 더블.
barrack 더블 한다고요?
예.
어, 아, 어, barrack 더블.
여기 되잖아요.
음.
좌barrack 우서플 command.
아, 그래?
네.
어, 그런 거 모르고 있었어요. 아, 저 왼쪽으로 못 들어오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쵸. 어, 그런가 봐요. 이거 풀 모드 안 하면 안 끊기는 것 같은데?
음. 게임 어떻게 풀어갈지 디테일하게 내려주세요.
십삼
지금 민심이 지금 성났으니까.
네, 십삼 서치. 에스씨비는 쉬지 말고 찍으시고요.
예.
왼쪽으로 안 들어오게 barrack 지으라니까 에스씨비가 지나가는데요?
이게 아니야? 한 칸 더 왼쪽이었어야 됐어?
에스씨비 글로 지나가는데요?
그 당신이 알려줬어야 될 거 아니야. 정확한 위치에다가.
제가 말했잖아요. 좌barrack 우서플 왼쪽으로 안 지나가지게.
아, 아, 그거를 알았어, 한번 해볼게.
<laughs> 십오 컴, 십오 컴.
한번 해볼게. 어, 한번 해볼게요.
우리, 우린 배, 우린 깨자. 십오 컴.
오케이.
에스씨비 하나 찍고 서플. 십육 서플, 십칠 가스.
오, 오케이. 십육 서플. 이제 왼쪽에 안 지나가지는 것 같은데 보니까.
네네네.
아, 약간 무서우니까 여기, 아, 여기다 밑, 밑에다 지어야겠다.
네, 거기, 거기. 좋아요.
십일 가스.
서플 완성되면 원마린 벙커.
시원하게 째불었다. 어, 조졌다.
좋다, 좋다.
십오 투네. 엄마린 벙커. 아,
네, 마린은 사 마린까지 하고 백 원대 딱 팩토리.
딱팩? 딱팩 되나? 딱팩 여기.
오케이, good good.
오,
이백 원 되면 two factory.
투팍. 오케이.
혹시 벙커에 사 마린까지 채우셨나요?
아, 투마린인데요.
네, 사 마린이요.
네.
그 완성되시면 애드온 달고 그 알아서 dragoon 한 마리당 에스씨비 한 마리 리페어 붙여주시고요.
네.
오, 네 마리야. 오. 네, 선, 선 시저 원탕크.
시즈.
네. 그리고 돈 되면 엠베.
엠베까지?
아, 엠베 지금 말고 그러면 드라 맞네.
오케이.
일단 땅크 땅크.
딱을 못하겠어요. 무서워서.
네, 땅크 땅크.
아! barrack 터졌어! barrack은 왜 고치란 말 안 해요? 와, dragoon 숫자 이거 실화인가?
시부트니까. 그 아시죠? 그 딱 센스 있게 그 dragoon 와가지고 탱크 점사 못하게 해주세요. 시즈 모드 되면 바로 하고.
나는 조종만 피지컬을 쌤, 피지컬을 쌤.
또! 또!
어머?
사람 살려!
좀 더 박아도
사람 살려!
지지.
지지쳐요?
진짜요? 이거 어떻게 막아요?
왜 못 막아? 막으면 되지. Command!
이걸 막으면 끝나지 않나?
당황스럽네.
어, 무한코인이라고? 그럼 지지 지지 빠르게 다룰게.
왜? 막았는데요?
아, 이거 근데 뭐
예.
토스 이미 삼 년 켜져 있지 않을까요?
아니, command, nexus 없잖아, 상대. 이제 짓잖아. 제발! 아! 깨비! 맞고 command 따라갈만 하지, 이 게임. 아, 들...
몰라, 다르게 다음 게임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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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추가.
저였으면 barrack이 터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상대 하는 거 보니까 개쇼브예요. 나 이렇게 되면 난 할만하단 마인드야.
나도 근데 이거 진짜 혼자, 혼자서 역전하는 거 보고 싶어.
아, 속마인업 누르고 그다음 아카머리 하면 되잖아, 지금 딱 상황에서. 자율주행 한번 보자고? <laughs> 에스씨브이 하나 정찰 나가고, 이거 이제 정면에 dragoon 쪼이고 있는지 안 쪼이고 있는지 체크, 체크 빨리 하고. 자, 미리 막아놓네요, 여기를. 삼 내 probe 붙어있으면은 지지 칠게요.
어, 없어.
봐봐, 할만하다니까 이 게임. 여덟 마리 붙이고 vulture 더 찍고, 그다음 본진 armory 지어 딱 지어주면 되잖아.
응?
Dragoon 한 개 풀로 짠 거 같은데? 러쉬다 이거는. Dragoon 세 개지. 러쉬 풀로 짠 느낌이잖아. 냄새 나잖아 지금 상대가.
킁킁?
속셔? 오케이, 머리 터트리기 바로. 아! <laughs> 아, 속셔 출발했는데 게임 뭐야, 왜 이래? 투리버네?
출출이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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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뚜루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
흑심 진짜 이거 이- 아직도 있긴 있어요?
어.
터져! 터져! 아!
엠베가 터져.
잡았다!
어?
자, 요러고 이제 보자. 스캔으로 테크인지 셔틀인지 체크. 근데 캐리어잖아. 아, 조졌네. 아홉 시를 먹었냐 안 먹었냐가 중요하니까 아홉 시 checking 꼭 해주고. 다시 넥서스 제발 없어라. 그렇지.
어. <laughs>
캐리어 체크하고. 아직 아, 쓰리 포스타 스캔.
와.
정면 dragoon 두 개? 오케이. 어이, 타이밍 나왔네. 지금이네.
어, 어딜 봐서?
지금이잖아. 지금 안 가면 어떻게 이겨? 게이트 두 개잖아. 자, 바로 머리. 여기서
뒤 드라곤이 팡팡. 팡팡팡팡.
바로 머리.
와우.
scepter 위주로.
뒤로 어택, 뒤로 어택, 어택, 어택. 풀컨, 풀컨.
자, 최대한 dragoon 위주로 때려주고 탱크는. 끝났네.
와.
봐봐. 자, scepter 얼마 없잖아요, 그지?
우와. 네, 이제, 이제 나, 이제 무조건 가야 돼.
이때가 기회라고. 밀어야 된다고. 랠리 전진 땡기고 이제는 이번 판은 에스씨브이 또 데려와가지고 지금 dragoon이 두 개씩 나온다고 뒤에서. 서플만 안 막히게 빨리 깨야지.
왜 본진 쪽 안 잡고 멀티 줄게요.
이거 지금 안 밀면 못 밀잖아. 언덕인데. 세, 그 아래, 그 아래쪽으로는 탱크 두 대 보내주고 이제 정면 머리 바로 낚아먹고 최대한. 자, 여기서 시즈 모드에서 멀티 때리고 정면만 scepter만 일 업 됐나? 오케이. 이제 삼 찍고 캐리어 점사 이제 홀드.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아래쪽을 깨주자고. 저 넥을 깨야지 이기는 거야. 못 깨면 질 수도 있어. 캐리어 많아가지고. 한 대, 두 대? 아, 한 대, 두 대니까. 골리앗 찍고 지상군 체크. 아홉 시 돌아가나 보다. 엄청 불리하네. Dropship wraith 왜 찍혀있어? 자, 일 업이라서 괜찮아.
어, 좀 많네. 빼줘야겠다. 이거 못 깬 건 조금 아쉽네요. 자, 캐리어 위치 체크하고 바로 내려가. 왜냐면은 내 앞마당에 오는 순간 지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시간 주지도 마. 아홉 시.
못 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캐리어가 오면은 어차피 제가 여기까지 안 오면은 밀린단 말이야. 여섯 시도. 아니, 지상군 맞네. 자, 본체 때리자고 이거는. 자, 아홉 시 타격 주고.
아, 많다.
자, 좀 많다. 좀 빼자 이제. 탱크. vulture로 여섯 시 넥서스 깰 것 같거든? 어, 캐리어 왜 이렇게 많아? 여섯 시 타격 주고 넥서스 타격 되거든 여기. 자, 이제 멀티태스킹 싸움이 어쩔 수 없어. 어, 아홉 시 넥 못 깨?
오케이.
아홉 시 넥 깼어야 됐는데. 어, 이게 지나 결국엔? 다, 다, 네, 너무 불리했나? 이것만 막으면 괜찮은데.
이거 막으면 두 배로 더 오겠죠. <laughs> 아니구나. 넥서스 깨서 어쨌든 두 배까지는 안 나오겠구나. 응? 응?
캐리어 다 잡았고.
갑자기?
아홉 시 여기만 확실하게 부수자고. 자, 아홉 시 확실하게 vulture. 아홉 시 넥을 못 깼네. 다시 한 대 더? 이제 이긴 것 같은데? 이 게임? vulture 출동 여섯 시로. 그 다음 골리앗 더 찍고. 여기 캐리어? 그렇지.
바로 멀티 견제. 그래서 멀티 견제, probe 견제, 지상군 빼고 골리앗, 골리앗만 찍으면 되죠. 이제 탱크 살리고 지상군 물량 정확하게 체크, 캐리어 숫자 정확하게 체크, 정확하게 다섯 대 정확하게 수비, scepter, command 미리 살리고 여섯 시 멀티 vulture로 끝.
우와.
스캔 뿌리고 정확하게 병력 빠지는 거 보고 따라갈 준비. And 여섯 시 멀티 개박살. 이제 추가 멀티 있는 거 없는 거 체크하고 아홉 시 체크 없고 돈 없고 spider mine, 여섯 시 파괴, 아홉 시 캐리어, scepter만 dropship, 여섯 시 scepter만, 여섯 시 scepter만 지지!
미쳤다.
지지!
아니.
<laughs> 중간에 딱 그 막았을 때 그때 상황은 잠깐 보자고. 어떤 느낌인지. 내가 이때 다 막았다 했을 타이밍이 지금이었고, 지금 이제 command 지으면서 할만해 이랬는데 어, 불리한 건 맞네요. 예. 엄청 불리하긴 하네. 지치는 게 맞는 수준이긴 하다. 하지만 방법은 언제나 있다. 아시죠?
그 방법이 양악인가요?
<laughs> 아, 좀 아쉽네. 너무 좀 후드려 맞았네.